음. 자, 이제 대한제국과 관련된 내용을 우리가 한번 이제 확인해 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줄에 자주성의 회복을 주장하는 여론이 점점 높아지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 당시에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신을 해 있던 고종은 일 년 만에 경운궁으로 돌아왔다. 어, 지금 현재 이 덕수궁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보고요. 자, 한 줄 내려와서, 자, 연호를 광무로 정하고, 자, 연호는 누구만 쓸 수 있다고요? 중국의 황제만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어떻게 돼? 이제 우리가 연호를 정했다. 아, 우리 고종이 그, 곧 스스로를 어, 황제라고 이제 칭했다라는 거죠. 고종 황제. 음. 자, 그 다음에 대한제국의 수립을 선포했다. 음. 자, 이렇게 이제 확인하고요. 자, 대한제국의 선포는 일본과 러시아 및 서양 열강으로부터 독립을 지키려는 어떤 의지의 어, 표현이었다라는 거고요. 음. 자, 이후 고종은 대한제국의 헌법이라고 할 수 있는 대한국 국제를 반포해서 대한제국이 황제에게 모든 권한이 집중된 전제준, 어, 전제군주 국가이다 라는 것을 확실히 했고요. 자, 내려오면 여기 잠깐 황, 어, 황궁우, 그다음 환구단이라고 있는데, 특히나 이 환구단 같은 경우에는 어, 자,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곳인데 여기에서 이제 그 황제 즉위식을 어, 이제 가졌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어, 황색 곤룡포, 그러니까 이 황색깔 옷을 입었다. 이거 황제만 입을 수 있는 겁니다. 음, 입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확인하고요. 자, 내려오면 우리가 이제 역사탐구에 대한, 어, 대한제국 보, 어, 있죠. 음, 대한국 국제. 음, 일 조 대한, 어, 우리 대한국은 세계 만국이 공인한 자주독립제국이다. 요건 이제 대외적으로 어, 우리 자주독립 어, 제국이야. 음, 이제 선포를 하는 거죠. 자, 뭐 이 조, 삼 조, 육 조 대한제국의 정치는 만세불변의 어, 전정치다. 어, 만, 그러니까 만 년이 지나도 어떻게 돼? 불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음. 대한국 대황제는 무한한 군권, 무한한 군주권을 가지고 있고요. 황제가 이제 법률 제정하고요. 반포와 집행 이런 거 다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조, 삼 조, 육 조 보면 어떻게 돼? 대내적으로 어, 황제의 권한이 엄청 이제 강하다. 음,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천팔백구십구 년에 반포한 대한국 국제. 아, 참고로 이제, 어, 대, 이, 우리 대한제국은 여기 구십칠 년에 어, 만들어집니다. 자, 근데 이제 이 년 있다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제 이 대한국 국제 헌법이 이제, 어, 만들어지는 거죠. 음. 국가 운영의 어, 기본 원칙을 정한 대한제국의 국가기본법이다. 어, 라는 거고요. 자, 대외적으로는 대한제국이 세계 만국에 공인한 자주독립제국이다 라는 걸 이제 이야기했고요. 또 대내적으로는 황제에게 군통수권, 입법, 어, 입법권, 행정권, 사법권, 외교권 등을 모두 부여했다. 어, 군대 이제 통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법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음, 정치하고요.
음, 법을 또 이제 집행하는, 음, 또 외교를 하는 어, 그런 모든 권력 갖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음, 대한국 국제는 황제의 권리만 규정하고 국민의 권리에 대한 규정이 없다는 점에서 근대적 헌법과는 차이가 있다. 어떻게 보면 이제 한계점이 될 수, 어, 되는 거죠. 음, 국민의 그 권리와 관련된 내용은 어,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음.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요. 자, 이제 이 대한제국 시기에 이제 고종이 이제 주추, 어, 이제 추진해가지고 주도적으로 추진해서 이제 뭐 여러 가지 바꾼 거, 그걸 이제 우리가 광무개혁, 연호를 따가지고요, 어, 광무개혁이라고 한, 어, 한다라는 거 여러분들 확인합니다. 자, 그래서 자, 이 광무개혁의 어떤 이제 타이틀이 있어. 자, 보면은 옛 것을 근본으로 삼고 새 것을 참고한다라는 자, 구본신참의 원칙에 따라서 어, 광무개혁을 실시했다라는 거고요. 자, 두 줄 내려오면 자, 군제를 개편해서 서울의 시위대, 지방의 진위제의 병력을 강화했다. 음. 자, 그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한 줄 내려오면 자, 전국의 토지를 조사하고 일부 지역에서 지계를 발급했다. 여기 여러분들 지계, 여기 지계 있죠? 지계. 음. 잘 기억을 하세요. 지계. 음. 좀 자주 나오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지계. 음. 자, 이와 함께 서양의 기술과 어, 기계를 적극적으로 도입해서 상공업을 진흥하려는 정책, 어, 식산흥업 정책이라고 얘기했죠. 음. 자, 그 다음에 내려와서요. 음, 자, 그러나 개혁이 황실 중심으로 진행되었다. 어, 이거 좀 아쉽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황제권 강화에 역점을 둔 나머지 자, 민권을 보장하는 데까지 나아가지 못했다. 음, 또한 대외적으로 자, 외세의 간섭을 극복하지 못한 한계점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보고요. 자, 여기 제일 위쪽에 대한제국의 군인에서 자, 고종은 자, 원수부를 설치하고요. 군대를 황제 직속으로 두어서 강력한 군주권을 행사하고자 했다. 어, 라는 거 여러분 확인하고요. 또 뭐 직조공, 양성소, 그러니까 옷감 만드는 거. 음. 음, 그래서 직조공, 어, 직조공을 이제 양성시키는 곳이고요. 또 이제 지계, 자, 근대적 토지 소유권 확립을 위해서 발행한 토지 소유 증명서이다 라고 하죠. 어, 어떻게 생겼는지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세요. 음. 자, 그 다음에 자, 광무정권의 도시개혁으로 달라진 서울 종로의 모습 이렇게 해가지고요. 자, 여기 보면은 이제 막 전차가 다니고 막 이제 전신주 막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전기가 들어와서 막 왔다, 어, 막 이제 왔다 갔다 한다라는 거지. 음, 요거 신문물의 수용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다음 음, 시간에 우리가 확인해 볼 거고요. 자, 내려오면 이제 내용 정리 속속이 있, 내용 정리 속속이 있어요. 자, 첫 번째요. 갑신정변의 실패 후에 미국에 망명하였던 서재필이 귀국, 어, 귀국해서요. 뭘 창간했다? 그렇죠. 독립신문을 창간을 했다라는 거고요. 자, 이것은요. 독립문, 독립관을 세웠대. 어, 뭐죠? 독립협회.
자, 세 번째, 러시아 공사관에서 경운궁으로 완공한 고종은 연호를 뭐로 정했다고요? 그렇죠. 광무. 자, 광무로 정하고 황제 즉위에서 대한제국을 수립했다. 어, 이제 오엑스 퀴즈 한번 볼게요. 자, 독립협회는 회원가입에 제한을 두었다. X지. 어, 제한을 안 두니까 어떻게 돼? 음, 일반 민중들도 음, 많이 참여했다라는 거고. 자, 대한제국은 옛것을 근본으로 삼고 새것을 참고한다라는 원칙에 따라서 광무개혁을 실시했다. 맞는 거죠? 구번 신참의 원칙에 따라서 어, 어, 구번 원칙에 따라서 어, 개혁을 실시했다. 대한제국은 음, 토지를 조사하고 근대적 토지 소유권을 확립하기 위해서 일부 지역에 지계를 발급했다. 어, 맞는 내용이죠. 자, 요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그 대한제국까지 확인해 봤습니다.